생색내기를 하지 않으면 나의 이런 노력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고요. 존재감이 좀 약하다, 이 존재감이 없는 걸 넘어서기 시작하면 만만해 보인다. 생색내기는요, 사회생활 할 때 엄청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셀피디렉터 똑띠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생색내는 사람 있으신가요? 그 사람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엄마야, 와저라노 완전 꼴불견이다. 생색을 낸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좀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생색내기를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주는 꼴불견 생색내기가 있고, 두 번째는요, 왠지 모르게 좀 밉지는 않아요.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좀 위트 있는 것 같고 왠지 모르게 시선이 자꾸자꾸 가게끔 하는 그런 생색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말을 좀 바꿔서 표현을 하면요, 어필하는 생색내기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한 노력이나 상대방한테 보여주고 싶은 나의 감정을 어필하듯이 나 이렇게 노력했습니다. 봐주실래요? 인정해 주실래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필하는 생색내기는요, 사회생활 할 때 엄청난 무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지가 생기거든요. 아, 저 사람은 굉장히 똑부러진다. 저 사람은 굉장히 꼼꼼하다. 그런데 내가 스스로 어필하는 생색내기를 하지 않으면 나의 이런 노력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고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존재감이 좀 약하다라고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존재감이 없는 것까지는 좀 괜찮은데 이 존재감이 없는 걸 넘어서기 시작하면 점점점 사람이 만만해 보인다라는 이미지까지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내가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나의 모습, 나의 노력을 밉지 않게 어필하듯이 생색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이 방법을 알려면 일단 꼴불견인 생색내기는 어떻게 하는가, 그 특징에 대해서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꼴불견인 생색을 내는 사람 특징 첫 번째는요, 바로 원하지 않는 걸 해주고 생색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 오늘 뭔가 좀 속이 안 좋아서 밥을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자꾸 자꾸 밥을 사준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민망하니까 같이 따라가서 밥을 먹었는데 나중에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야, 똑띠야, 니 내가 저번에 밥 사줬다 아이가. 니 그때 엄청 잘 먹더만. 물론 고마운 마음은 가지고 있지만 내가 원하지 않았던 것을 자신이 해주고 싶어서 해줬는데 그걸 생색까지 내게 되면 조금 부정적인 감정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상대방이 원하는 것들을 잘 캐치를 해서 이뤄주고 이 부분에 대해서 생색을 내게 되면 굉장히 어필하듯이 생색을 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오늘 제가 너무 피곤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밥을 먹을 수도 없는 거예요. 배는 고픈데 밥은 먹고 싶은데 그래도 잠을 택하자라고 해서 점심시간에 쪽잠을 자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옆에 지나가는 동기가 샌드위치 하나랑 커피 하나를 건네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똑띠야, 다 먹고 살자고 한 건데 먹고 하자. 어? 동기 사랑 나라 사랑 내밖에 없지? 요렇게 해주면 정말 고맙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더 내가 돌려주고 싶고 이 사람의 생색이 위트처럼 그렇게 다가오게 되죠. 그런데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려면요, 우리에게는 관찰력이 좀 필요합니다. 평소에 이 사람이 어떤 것을 좋아하고 지금은 어떤 상태에 처해 있는지 이 사람을 관찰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 거죠. 관찰은요, 어떻게 보면 관심이에요. 관심이 있는 사람한테 생색을 냈을 때 나의 생색이 더 빛을 발한다는 거죠. 꼴불견인 생색 두 번째는요, 당연한 것을 해주고 생색내는 겁니다. 그 복사기에 그 A4 용지가 떨어지면 출력하고 있던 사람이 이렇게 A4지를 좀 보급함에 넣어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똑띠씨, 아, 내 똑띠씨 오는 줄 알고 요거 딱 내가 A4 용지 넣어놨다 아닙니까? 아, 역시 내밖에 없지요. 그죠? 고마운 일이에요. 고마운 일이긴 한데 그 A4 용지 넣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쵸? 넣어야 우리가 <laughs> 업무를 할 텐데 당연하게 몸에 배어있는 이 행동들을 아, 오직 너만을 위해서 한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조금 부담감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좀 생색을 내면 좋은데, 당연하지 않다는 거는 예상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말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원하는 건 맞아요. 내가 원하는 건 맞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플러스 알파의 덤을 얹어가지고 주면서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어필을 하면 기분 좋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부장님이 저한테 어떤 좀 기획서 작성을 시키셔가지고 자료를 좀 첨부해가지고 드렸어요. 근데 부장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 똑띠야, 요거 자료 보기 되게 좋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 예, 부장님 감사합니다, 요렇게 끝내는 것보다 좀 어필하듯이 생색하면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아, 부장님 그 자료요. 아, 요거 좀 기존에 지금 시스템에 있는 자료로 하니까는 좀 현장 정보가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그 거래처 사장님들한테 서베이 돌렸거든요. 네, 그래서 좀 현장 내용들 많이 보완돼서 들어가가지고 좀 보시기 편할 겁니다. 의도가 뻔히 들여다 보여요. 아, 부장님 시키신 거 제가 했는데 플러스 알파로 좀 안 시키셨지만은 현장 서베이까지 제가 넣어가지고 했습니다. 알아주십시오. 이렇게 바로 보이는 생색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의 의도가 눈에 뻔히 보여도 그렇게 밉다는 생각은 들진 않죠. 왜냐하면 부장님이 이렇게 원하는 자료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본인이 했던 그 노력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아, 이 사람이 이 부분 어필을 하는구나 라고 그냥 느껴지는 거죠. 꼴불견 생색내기 세 번째 특징은요, 조그만한 거를 가지고 엄청 크게 확대해서 생색내는 거. 그게 참 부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오더라고요. 사람들이 좀 작은 배려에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잖아요. 뭐 같이 밥 먹으러 갔을 때 반찬 멀리 있는데 좀 밀어주고 이러면, 아, 뭔데 약간 배려했네, 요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너에게 반찬을 주겠다, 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어필하는 생색을 낼 때는 아예 커다란 거, 이 사람에게 커다란 도움을 주고 그때 생색내는 게 좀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직장인일 때 제 프로젝트 하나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새벽까지 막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온전히 제 거라서 아무도 도와주거나 그렇게 할 수 없었는데 제 맞선임인 선배가 새벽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저를 도와줄 수는 없으니까 그냥 옆에 같이 있어주는 거, 이거 되게 큰 노력이고 본인의 희생이 들어가거든요. 이때 그 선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똑띠 이 사무실에 이 시간에 혼자 있었으면 좀 무서웠겠는데, 아, 누구 때문에 이렇게 사무실 분위기가 밝은지 모르겠네. 마찬가지로 의도가 뻔히 보이지만 위트도 있어 보이고 너무 고마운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키포인트 하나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필하는 생색내기를 할 때는요, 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상대방이 부담감을 느끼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이 원하는 것도 맞고 당연한 것도 아니고 너무 조그마한 도움도 아닌데 이 사람과 내 사이의 거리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 거리감을 뛰어넘는 그런 도움을 주고 생색을 내면 이 사람이 굉장히 부담감을 좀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 사람과의 거리를 좀 잘 보고 거리에 걸맞는 생색을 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오버하게 되면은 조금 약간 텐션 너무 높아가지고 좀 부담감을 또 느낄 수 있거든요. 너무 오버하지 않고 살짝 은근하게 오버할 때는 약간 포인트만 조금 넣어가지고 그렇게 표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상대방이 미안한 감정이 들지 않게 하는 겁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희생했다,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 너한테 쏟아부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상대방한테 내가 피해를 준 것 같아서 미안한 감정이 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건 좀 지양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내가 생색을 내는 대상, 그 대상 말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의 생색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다, 상처를 받는다, 이런 경우에는 좀 생색내는 걸 좀 접어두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부장님한테 나의 노력을 엄청 어필하고 싶어요. 부장님, 다른 사람들은 하지 않는 노력을 저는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라고 비교를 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 노력을 한 나는 옳은 사람이고 노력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할 수 있는데 안 한 사람들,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여질 수가 있거든요. 내가 의도를 했건 그렇지 않았건 주변의 사람들이 좀 영향을 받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 이 상황에서는 나의 어필하는 생색내기를 살짝 마음속에 잘 담아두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생색을 내는 사람이 아니고 생색을 받는 사람일 경우도 가끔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 사람이 나한테 꼴불견 생색이 아니고 어필하는 생색을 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요, 이 사람한테 좀 따뜻한 표현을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온점이 아니고 느낌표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오빠야, 내가 오빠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했다이? 요렇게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이야, 똑띠 최고다 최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히 인정받는다는 생각도 들고 내 마음을 알아줬으니까 더 잘해주고 싶고 이렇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만들어지더라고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 내용은 제 인생의 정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정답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